국화꽃차. 자, 조금 넣고 이제 라임을 뿌리고 라임. 이 이름이 뭐라고 타니야? 카오팟 똠얌 팔레? 맛있다. 먹어봐. 팟씨유. 맛있어. 이것도 맛있겠다. 새우구나. 튀김 볶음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맛있겠다. 괜찮아.
먹어봐. 맛있어.
볶음밥 어때?
맛있어, 볶음밥. 이건 뭐야? 이것도 팟씨유잖아.
음. 아니야, 연다포 햄.
이것도 해. 이게 팟씨유고.
근데 한국 사람 안 좋아하는
이거 괜찮아.
향이 완전히 태국 향이야.
김치볶음밥이랑 비슷해. 이게?
응.
난 맛있는데? 빨간 거래, 연타포는. 비슷해, 이거랑 이거랑.
이거 뭐지?
팟씨유하고. 이름만 다르지 재료는 똑같은 것 같아.
재료 달아.
얘는 더 쫄깃쫄깃하다.
한국 사람은 이것도 좋아해.
팟씨유도 좋아, 괜찮아. 팟타이도 맛있고.
팟타이 한국 맛있는.
볶음밥 맛있어. 맛있다.
그치?
กินมะนาววันนี้ไม่เอา
태국 많이.
50바트네, 50밧.
응.
팟씨유는 얼마야?
40,
40밧. 볶음밥은 50밧?
50.
140밧이야? 6밧 4. 맛있어. 인타포 넓은 거를 국수를 채소랑 오징어, 새우 이런 거 넣어도 똑같아. 느낌이 김치볶음밥 같아, 이건.
음. 다 똑같아.
맛있어.
향이 세.
안 똑같은데 느낌이.
느낌? 레몬그라스 너무 많이 넣었어.
레몬그래스?
응.
โอเคเดี๋ยวนี้เขามีสั่ง LINE MAN ด้วยนะที่ร้านเนี้ย LINE MAN นี่ไง
ที่ไหนนะ
카메라가 많이 가려, 손에.
มาที่แอน ก็จะส่ง
아니, 안 가렸어.
อ๋อเหรอ
ก็มา เอาใครอยาก
가렸어, 계속.
ทำตั้งแต่ เมื่อไหร่นี่ ทำตั้งแต่เมื่อไหร่
กิน ฮะ
카메라가 자꾸 가린다.
ขายได้ กี่กล่องกี่เท่าไหร่ได้ต่อวัน
พรุ่งนี้มันเพิ่งเริ่มไงก็ได้อยู่ประมาณ700 500
때리지 마.
พวกเขารู้จักเรื่องเหมือนกันเหรอ
อ้าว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가끔씩 제가 먹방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기도 합니다. 제가 그동안 먹방을 하면서 제 모습은 거의 안 나왔었죠. <laughs> 제가 오늘이요, 쑥스럽기도 하지만요, 우리 동네 음식 먹는 모습 잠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그린 초록색으로 칠한 이런 음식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태국 전통 음식이고요. 가면은 볶음밥부터 해가지고요, 여러가지 태국 요리들을 간단하게 만듭니다. 아주 화려한 고급 요리는 없지만요, 우리 동네에서 좀 저렴하고 쉽게 서민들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거든요. 저희도 자주 가는데 이 집을 가는 제일 큰 이유는 시원해서 <laughs> 갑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저 안에 에어컨 시설이 있거든요.
안에도 시원하고 또 사람도 많이 붐비지 않고요. 가격은 뭐 약간 아주 5밧에서 한 10밧 정도 비쌀까 뭐 이 정도 되거든요. 그래도 시원하고 밤 늦게까지 하기 때문에요. 집사람하고 저는 즐겨갑니다. 또 맛도 좋고요. 그래서요, 오늘 먹는 모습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먹은 음식은요, 카오팟 똠얌 탈레라고 합니다. 말 글자 그대로요. 볶음밥은 볶음밥인데 똠얌 어떤 그 양념 맛을 넣고요, 향을 넣고요, 뭐 새우라든가 해산물을 넣은 그런 해산물 똠얌 볶음밥입니다. 좀 말도 어렵네요. 제가 봐도 <laughs> 조금 어려운 메뉴인데 뭐 신메뉴라고 해가지고 이걸 팔고 있어서요, 먹어봤습니다. 마치 밥 맛은요, 김치볶음밥 같아요. 김치볶음밥의 그 느낌하고 거의 비슷한 그 향이 나는 것도 같기도 하고요. 김치는 전혀 안 들어갑니다. 약간 뭐 신맛이 나는 향신료를 넣기 때문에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맛있어.
그 다음에 또 볶음 요리는 팟씨유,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많이 아마 여행 오시면서 좋아하시는 음식일 것 같아요. 넓적한 큰 면 볶음 요리고요. 또 하나는 옌타포 횡이랍니다. 저도 옌타포 횡 볶음은 잘 몰랐거든요. 옌타포 이제 국물이 있거나 이런 국수류만 알았는데 이렇게 볶아가지고 두 가지 음식을 이렇게 볶음 요리를 먹고 있습니다. 둘 다 맛있습니다. 자, 가격대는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요, 주로 40에서 50바트짜리 요리가 많습니다. 단품으로 하나 먹을 때 볶음밥 같은 거요, 40바트부터 50밧, 그렇게 뭐 비싸지 않죠. 한 1,500원 내외 이 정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똠양꿍도 파는데요. 이 집 똠양꿍 괜찮습니다. 맛있고요. 한 그릇, 그러니까 이제 큰 대접으로 하나가 한 80밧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한 3,000원이 조금 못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요리들이 대략 한 1,500원에서 3,000원 사이, 두 사람이 와가지고 많이 먹으면 3개 정도 먹고요. 여기다가 이제 똠양꿍 같은 이런 스프 하나 이렇게 먹으면요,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또 음료수는 뭐 물도 있지만요, 가끔씩 마시는 저 꽃차, 노란 거는 국화차입니다. 노란색, 빨간색 여러 가지 꽃으로 만든 이 또 태국 전통 차도 팔거든요. 맛도 있고요, 건강에도 좋고, 그래서 저희들은 즐겨 먹는 음식입니다. 자, 뭐 먹을 거 뭐 먹을까 고민하고, 오늘은 피곤한데 간단하게 먹고 싶다, 더운데 시장 뭐 이런 골목통에 앉아가지고 먼지나고 이런 데서 먹기 싫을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이제 저희들이 자주 오는 우리 집 동네에 있는 에어컨 나오는 이런 깨끗한 식당입니다. 나름대로 깨끗하고요, 좋고요. 또 사람도 번잡하지 않고 시원해서 참 좋고요. 자, 제가 얼마나 더우면 저렇게 반팔 나시티 입고요, <laughs> 이렇게 나왔겠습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요, 전 오늘 아주 더웠거든요. 너무 더워가지고 반팔 나시티를 입고 나왔습니다.
가끔씩 너무 덥고 힘들고 지치고 이럴 때는요, 짧게 옷도 입고 <laughs> 반바지 입고 대충대충 이렇게 입고 나와 가지고요, 이런 데서 시원하게 또 한 그릇씩 몇 가지 요리를 또 먹고 들어갑니다. 사람 사는 거 다 비슷하죠. 저녁 요리 사 먹기도 하고 해 먹기도 하는데요. 태국 사람들은 이제 보통 많이 사 먹습니다. 저희 집도 이렇게 많이 사 먹고요. 오늘 저희들이 자주 가는 식당, 이곳에서 제가 먹고 사는 모습, 특히 제가 이제 좀 우걱우걱 저렇게 잘 먹는 모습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태국에 오시면요, 이런 식당들 저렴한 요리 많이 생각나실 겁니다. 많이 즐기시고요. 좋은 여행 많이 하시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많은 많아서.
내가 보기에는 3명이 4개.